아멘. 오늘 말씀은 주님 안에서 누리는 축복, 주님 안에서 누리는 축복이라는 말씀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주님 안에서 누리는 큰 축복이 오늘 오시고 또 함께 기도하는 분들마다 가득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오늘 사도 요한은 요한서신을 받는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보내는 몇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목적을 이야기합니다. 함께 일 절 상반절 말씀 저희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요한서신을 받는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하시는 첫 번째 이 서신의 목적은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만 보면 사도 요한은 성도들이 죄를 범하고 있다는 것을 안다는 것이죠. 근데 이론상 그리스도인들은 죄를 범하면 안 되는 사람입니다. 죄를 범할 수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서 구원하여 주시고 의롭게, 의롭다고 칭해 주신 분이죠. 이것을 신학적인 말로 칭의라고 하죠. 다 의롭다고 딱 도장을 찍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예수님의 공로로 그런 것이죠. 또 예수님을 믿는 순간 성령님께서, 거룩하신 성령님께서 마음속에 임하여 주셔서 우리를 점점 거룩하게 빚어가시죠. 이거를 신학적인 말로 성화다라고 말합니다. 우리의 일생 가운데 계속해서 거룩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칭해 주셨고 성령 하나님께서 마음에 계신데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이론상으로는 그리스도인들은 죄를 지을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아니, 성령님이, 거룩한 성령님이 마음 가운데 계신데 어떻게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왜 요한 사도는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했을까요? 이 편지는 불신자들에게 보내는 편지가 아니죠. 믿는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 구원을 받고 의롭다 여김을 받았지만, 우리가 이 세상에 살 때는 우리가 연약해서 아직까지는 이 세상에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제자 훈련을 했는데 그 과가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었어요. 믿음으로 사는 사람. 근데 어저께 어, 배울 때 믿음의 반대말이 염려다라고 함께 배웠습니다. 왜 믿음의 반대말이 불신이 아니라 염려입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고 나를 보호하시고 책임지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하나님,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다면 아, 염려와 걱정이 없어야죠. 하나님이 다 책임지시는데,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라면 염려와 걱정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마음속에 예수님 계심에도 불구하고 염려와 걱정을 한다는 것은 예수님 믿지 못한다는 거죠. 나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예수님 못 믿는다는 것입니다. 계속 내 아유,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지? 저렇게 하면 어떡하지? 걱정과 근심을 달고 살 때가 있죠. 그래서 염려와 걱정은 심각한 불신이며 영적인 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산상보훈에 염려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음속에 성령님이 계심에도 불구하고 염려와 걱정을 하는 것은 심각한 영적인 죄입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기에서 여러분들 중에 염려와 걱정 안 하시는 분 계세요? 예. 예수님 믿는다고 해도 아유, 자식 걱정, 좀만 아파도 아이고 이게 어디 왜 어디가 아플래나, 내가 죽을래나. 예. 우리 자의 오랫동안에 시집장가 안 가는 자녀들이 있으면 아우, 얘는 진짜 갈래나 안 갈래나, 내 손주는 보고 죽을래나. <laughs> 예. 자식 걱정, 노후 걱정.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무시하는 영적인 죄를 짓고 있는지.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염려와 걱정이 있을 수가 없지요. 우리는 십계명의 도둑질, 간음, 부모경경 등 윤리적인 죄도 있지만 더 심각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주님을 믿지 못하는 많은 영적인 죄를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 편지를 쓴 목적이 너희로 죄를 범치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하고 아주 중요한 사실을 한 가지 말씀해 주십니다. 함께 이 장, 아, 이, 아, 일 절 하반절 말씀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예.
예수님께서 우리의 화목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다 사하셨기 때문에 이미 우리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까지 다 주님은 다 용서하셨습니다. 그러한 예수님께서 우리가 죄를 범할 때마다 대언자가 되셔서 하나님 앞을 가로막고 서 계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대언자라는 말은 헬라어로 파라클레이토스라고 그래서 중보자죠. 요한복음에 나오는 보혜사라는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변호사, 중재자, 대언자죠. 즉 적대관계에 있는 양자의 사이에서 서로 중재해주며 한쪽을 변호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대언자가 되셔서 우리의 죄를 다 막아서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죄를 지을지라도 하나님 아버지, 저기 저 김, 김현우 목사 좀 보시, 김현우 목사 하나님 보시기에 죄도 짓기도 하고 마음속에 품지 말아야 될 생각도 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도 못하고 오늘 염려하고 걱정하는 거 보셨죠? 하지만 제가 저 김현우 목사의 죄를 이미 다 짊어지고 십자가를 졌습니다. 화목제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이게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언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죄를 다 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는 화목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의 대언자가 되어 주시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미 다 책임져 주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방향을 돌려서 바라보기만 하면 됩니다. 염려, 근심, 걱정, 우리의 문제가 완전히 맡겨질 때까지 주님을 바라보면 됩니다. 이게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 회개는 아유 잘못했습니다 막 이렇게 자책하는 게 아니라 우리에 있는 죄, 문제에서 돌이켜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분이 나의 죄를 용서하셨다. 그분이 나의 모든 죄를 책임지셨다. 예수님만이 나의 참 주님이십니다. 이게 바로 회개죠. 요 며칠 전 갑자기 연락이 왔습니다. 학교에서 체육대회를 하는 중에 고삼인 저희 막내가 축구대회를 나갔다가 갑자기 부상을 당했는지 아파서 걷지도 못하고 목발 짚고 집으로 왔다는 것입니다. 너무 아파서 걷지를 못하니까 정형외과 갔더니 엠알아이를 찍으라고 하더래요. 그래서 여수전남병원에 갔더니 응급실이라 입원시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날 저녁에 너무 속이 상해서, 고삼 아닙니까? 고삼, 고삼인데 아, 진짜. 그래도 얘가 체육교육학과 가겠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지금 체육학원 다니고 있는데, 아, 이게 다리를 못 쓰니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제가 너무 아파가지고 휠체어로 화장실까지도 바래다 달래요. 휠체어를 밀고 제가 화장실까지 가서 아들을 가지고 갔는데, 이 떡대만 애를 가지고 갔는데, 하, 만감이 교차하더라고요. 만감이. 지금 고삼이고 한참 체육실에 연습하고 몸 조심하라고 그랬는데 왜 축구를 해가지고 열이 확 받기도 하고, 또 저렇게 다친 자기는 또 얼마나 또 마음이 그럴까 또 생각하면 또 불쌍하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또 병실에 돌아오니까 고삼이라서 영어 단어 보는, 보는 것도 아니고 유튜브 보면서 이렇게 낄낄대고 있는데, 아, 제가 막 이제 막 확 올라오는 거예요. 제가 막 이 생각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근데 그 순간 아이를 병실에 들여다 놓고 보기도 싫고 그래서 휴게실에서 잠깐 있다가 그때 주님을 생각했습니다. 주님, 어떻게 해야 좋겠습니까? 근데 나와 함께 그 자리에 계시는 주님을 생각하니 마음의 염려와 분노와 모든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놓아지는 거예요. 조금 분노가 가라앉혀지니까 주님께서 제 마음 가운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영이시기 때문에 깨달음으로 말씀하시죠. 제 마음 가운데 이렇게 깊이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 가서 안아주고 기도해 줘라. 주님, 뭐가 예쁘다고 가서 안아줍니까, 제가? 뭐가? 예. 그래도 주님께서 말, 마음 가운데 너는 사랑만 해라, 사랑만 해라. 내가 뒤는 책임질게 하는 마음을 깊이 주시는데 가서 병실에 가서 간절히 기도해 주었습니다. 안아주고 주님께서 앞길을 인도해 주실 것을 축복해 주었습니다. 주님, 그 마음을 더 용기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기도하는 순간 성령님께서 쭉 그 가운데 임하시는 것들이 느껴지면서 근심과 염려, 분노, 화나는 마음들이 좀 가라앉고 제 마음도 밝아지고 저희 막내 아들도 기도를 받고 나니까 얼굴이 환해지더라고요.
제가 무엇을 한 것입니까? 회개한 것이죠. 회개. 문제를 바라보고 화와 염려 가운데 있었던 나의 마음을 주님을 바라본 것입니다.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화와 염려와 모든 것을 맡아주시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이죠. 아직 미래는 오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것을 믿고 맡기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염려와 걱정이 있으십니까? 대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은 여러분의 염려와 모든 문제를 다 맡아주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여러분의 염려와 걱정을 주님께 맡기고 기도할 때 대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시며 여러분의 염려와 문제를 맡아주시고 새로운 문을 활짝 열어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죄를 담당해 주시는 이 대언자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는 뭘 하면 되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것을 책임지시고 우리는 뭘 하면 되겠습니까? 함께 삼 절과 사 절 말씀 저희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는 사도 요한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의 계명을 지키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그의 계명은 무엇입니까? 이 요한 일서를 쓴 이 요한 사도가 요한복음을 썼잖아요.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계명이 있습니다. 함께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저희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요한 일서를 쓴 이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을 통해서 이 계명을 정말로 잘 알았습니다. 그의 계명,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 이 장 십 절에도 보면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한다라고 말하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계명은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한 것 같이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게 바로 그의 계명입니다. 신약 성경의 대부분을 기록한 사도 바울도 기독교의 핵심이 뭐라고 말합니까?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에 뭐라고 하죠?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텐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이라. 이게 그리스도인의 핵심이죠. 예수님의 계명의 가장 압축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생활에 중요한 것이 많지만 그 중에 제일의 계명은 사랑이죠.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도 요한도 사절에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즉 사랑하지 않으면 그는 거리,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사랑의 계명은 중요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다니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많이 배우죠. 그리고 요즘은 인터넷이 워낙 잘 돼 있어서 또 조금만 라디오 틀거나 기독교 방송 틀면 말씀이 잘 나옵니다. 저보다도 얼마나 훌륭하신 이게 말씀 잘 전하시는 목사님들이 많은지 몰라요. 방송에서도 듣고 계속 배우고 듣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참 옳고 그른 것을 잘 구분합니다. 아, 이것은 맞고 이것은 틀리고 이걸 잘 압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 안에 사랑이 없으면 그리스도인들이 무서운 사람이 되기가 쉽습니다. 요즘에 내가 예수 믿는데 좀 무섭다, 좀 까칠하다라는 얘기를 듣는다면 여러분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바리새인들은 율법에 관해서 전문가였죠. 구약 계명에 대해서 너무 잘 알아서 옳고 그른 것은 정말로 기가 막히게 판단했습니다. 정죄하는 것 잘했습니다. 근데 왜 예수님께 이 독사의 자식이라는 말을 들었습니까? 사단의 자식이라는 말을 들었습니까? 뭐가 빠져서? 사랑이 없었기 때문에. 사랑. 예수님의 새 계명, 예수님의 말씀의 계명의 중심인 사랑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옳고 그른 것 잘 따지다 보면 서로 죽이는 입장에 서게 됩니다. 일은 잘 될지 몰라도 다 상처가 가득해가지고 결국 일을 마치게 되면 다시는 돌아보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사랑하게 되면 서로를 살립니다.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고 형식과 절차를 넘어서서, 규정 넘어서서 가장 좋은 길을 발견하게 되는 게 바로 사랑이에요. 사랑. 한 목사님이 중국에 방문하여 조선족들 수련회를 인도하는데 마지막 날 성찬식 순서가 되었습니다. 지하교회여서 그곳에 있어서 있는 교역자들이, 목사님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세례 줄 사람이 없었었죠, 그동안. 성찬식 순서가 되는데 문제가 된 게 수련회 참석자 중에 절반가량이 세례를 못 받은 것입니다. 수련회 동안 세, 세 시간, 네 시간 동안 정말로 뜨겁게 찬양하고 주님이 좋아서 모였던 이 지하교회 성도들이 세례를 못 받으니까 성찬식에 참여를 못한 거예요.
몇몇 조선족 사람들이 그 교회 담당하시는 전도사님에게 묻는 말이 이 조선족 수련회를 인도해 주시는 이 부흥 강사님 귀에 들렸다고 합니다. 저는 세례 안 받았는데 어떻게 합니까? 근데 그 전도사님이 교회 법대로 세례를 못 받았으니 안 된다고 저쪽 따로 옆에 가서 서 있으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목사님이 조선족 성도들과 전도사님들이 왔다 갔다 주고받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너무 마음이 아프시더래요. 아, 저분들도 다 성찬에 참여하면 너무 좋을 텐데. 근데 성찬을 하기 전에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따스한 음성으로 말씀을 해주시더래요. 먼저 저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면 될 거 아니냐, 이런 마음을 주시더래요. 그래서 목사님이 활짝 웃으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누구든지 세례를 받기 원하는 사람은 이 앞에 서서 자기에 있는 믿음을 간증하십시오 그랬대요. 그랬더니 한 사람도 빠짐없이 나와서 고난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던 이야기, 가족 중에 핍박받았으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던 이야기, 공산당에 의해서 정말로 어려웠지만 그래도 여기 나온 이야기, 자신의 믿음 이야기들을 하는데 모든 사람이 눈물바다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간증 후 성찬을 하는데 그렇게 다 감격으로 성찬을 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 사랑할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 되었고 교회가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죠. 함께 오 절 말씀 새 번역으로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그 사람 속에서는 하나님께 대한 사랑이 참으로 완성됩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음을 압니다. 아멘. 이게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누구든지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면, 그 말씀을 잘 지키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완성된다는 것입니다. 온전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으로 하나님 안에 있음을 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 부인하고 배반하고 저주까지 했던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맨 처음 물어보셨던 말씀은 무엇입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입니다. 사랑. 이번 성지순례를 갔는데 이게 갈릴리 거기 이제 그 물어봤던 그 장소에 갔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푸른 잔디 풀밭이 있고 앞에는 갈릴리 바다가 쫙 펼쳐져 있습니다. 바람이 넘실넘실 불어오고 예수님께서 생선을 구우셨다고 하잖아요. 생선 냄새가 모락모락 납니다. 떡도 구우셨다고 하면 떡도 확. 그 아침에 와서 조반을 먹어라 하면서 이제 아무 말도 없이 베드로가 먹었지 않겠어요? 찝찝찝, 아 맛있다 생선구이. 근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할래나 막 가슴을 졸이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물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께서는 사랑을 물으십니다. 너 왜 나 배반했어? 어? 너 도대체 이게 맞는 거야? 너 제자로? 수제자 맞아? 이게 아니라 주님은 사랑함을 물으십니다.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계속해서 물으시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모든 것을 다 없애시고 딱 한 가지 주려면 뭐 줄까라는 말씀을 하시면 전 사랑을 달라고 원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다 사라져도 성도들 마음 가운데 사랑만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당 뭐 여기도 너무 좋고 또 우리에 있어서는 이 언덕 너무 좋고 예, 다 좋지만 성도들 마음 가운데 사랑만 남는다면 그것으로 저는 주님 감사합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으로 산다고 한다면 하나님 안에 있음을 알게 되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완성될 것이라고 오늘 요한서신에서 얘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염려와 걱정들을 바라보면 답이 없습니다. 믿음으로 회개하여 방향을 주님께로 돌리고 주님과 함께 그 사랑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서로 사랑하라 이 말씀을 여러분의 가정과 이 가정의 달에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에 최우선으로 놓으세요. 예수님이 나, 나를 사랑하셨, 내가 너희를 사랑하듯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말, 말씀하셨던 것처럼 교회와 가정에 이 사랑을 최우선으로 놓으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거하시고 여러분이 주님 안에 있고 그 사랑을 여러분 안에서 완성시켜 주실 것입니다.